나는 지금 당장 목돈 없으니까 ISA 계좌는 나중에 가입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어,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은 가입해 두시고 가만히 두게 되더라도 오 년 정도 시간만 경과하면 일억 원을 한꺼번에 납입할 수 있는 그러한 어, 통장이 하나 만들어진다라는 점. ISA 계좌를 가입하려고 살펴봤더니 다양한 유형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도대체 어떠한 유형을 선택해야 되는지 어, 많이들 고민이 있으실 텐데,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범곤의 연금수업 곤쌤 김범곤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강연 주제는요, 자, 절세금융상품 초심자를 위한 시리즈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바로 ISA 계좌와 관련돼서 많은 분들 뭐 잘 알고 계실 수는 있는데, 어, 사실 좀 이렇게 만나 뵙는 분들 보니까 아직까지도 ISA 계좌를 개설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어서 이번 강연 주제로 ISA 계좌와 관련된 활용 방법과 그다음에 운용 그리고 인출과 관련돼서 어떠한 부분들을 조금 더 조심하셔야 되는지 관련 내용들 같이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ISA 계좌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계좌라고 붙어있는 금융상품들은요, 일단은 가입하게 되면 일단 계좌번호가 생깁니다. 자, 그래서 납입은 사실 계좌번호에다가 그냥 입금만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나서 ISA 계좌에 입금만 하게 되면 아무런 이자가 붙지 않습니다. ISA 계좌는 약간 주식 계좌와 같은 속성이 있기 때문에 예수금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예수금에 돈이 들어있으면 한 푼의 이자가 붙지 않기 때문에 금융상품을 선택해서 재빨리 운용을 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ISA 계좌에서 어떠한 금융상품을 선택해서 운용할 수 있냐? 첫 번째로는 국내 상장 주식에 대한 투자가 가능합니다. 다만 반대로 표현하면 해외 주식은 불가능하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요새 뭐 펀드를 많이 하진 않지만, 자, 계좌 안에서 일반적인 펀드 가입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티에프 상품도 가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티에프 상품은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는 불가능한가라고 질문을 할 수 있는데 가능합니다. 그래서 국내 상장, 국내 이티에프 또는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 모두 다 어, 가입 가능하다라는 특징 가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엘에스 주, 어, 주가지수 연계 증권이라고 하는 이러한 상품도 가입 가능하고요. 그리고 안정적으로 운용하고자 하시는 분들, 뭐 예금 상품에 대한 가입도 가능한 이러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일단 계좌를 개설하게 되면 그 계좌 번호 안에다가 여러분들의 자금을 입금하시고, 그리고 다양한 금융상품을 선택해서 운용을 할 수 있는 이러한 특징을 하나 가지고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손익상계 혹은 뭐 손익통산의 개념이 있습니다. 어, 바로 이익이 발생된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세금이 붙어야 되지만, 어, 손실이 발생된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일반 주식 계좌의 경우는 이익과 손실을 상계 처리를 안 해주고 있어요. 자, 근데 ISA 계좌에서는 만약에 A금융상품 선택해서 내가 오백만 원 이익이 발생되고요.
그리고 비금융상품을 선택했는데 아쉽게도 백만 원의 손실이 발생됐다면 이때 발생된 순이익은 사백만 원이 되겠죠. 따라서 이 사백만 원에 대한 순이익에 대해서 세금을 묻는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ISA 계좌 일단 개설을 해 두시게 되면요, 일단 다양한 금융상품에 대한 운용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발생되는 순이익에 대해서 일정 부분 세제 혜택을 주는 그러한 금융상품입니다. 자, 그러면 ISA 계좌를 선택했을 때 어떠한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가? 일단 첫 번째 세제 혜택은 바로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과세는 뭐 이백만 원 또는 사백만 원 한도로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일 년마다 한 번씩 적용받을 수 있는 것인가? 그렇지는 않고요. 일단 의무 가입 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ISA 계좌를 내가 가입을 해서 일단 의무 가입 기간 삼 년만 경과하게 되면 이때 비과세 한도 이백만 원 또는 사백만 원 한도로 비과세 혜택을 적용을 받을 수 있고요. 자, 근데 자, 이백만 원 또는 사백만 원은 도대체 어떠한 기준인가? 그 기준점은 소득 기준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따라서 일반적인 서민형의 경우는 총급여가 오천만 원, 종합소득은 삼천팔백만 원 이하일 경우에 서민형의 혜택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때의 비과세 한도는 사백만 원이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일반형의 경우는 일단 서민형이 아닌 자, 어, 그래서 이백만 원 한도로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농민 혹은 어민의 경우는 종합소득 삼천팔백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어, 사백만 원 한도로 비과세 혜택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초과 있었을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일반형이 적용되기 때문에 이때는 비과세 한도 이백만 원까지 적용을 받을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자, 중요한 거는 뭐 일단 일반형과 서민형에 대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ISA 계좌를 개설하시게 되면 국세청에서 소득 자료를 넘겨줍니다. 어, 그래서 일반형 혹은 뭐 서민형이 자동으로 일단은 음, 이렇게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일단 한 가지 내가 조정할 수 있는 부분들은 가입 당시에는 일반형이었는데 어, 시간이 지나서 내가 서민형 자격을 받을 수 있는 소득 구간으로 떨어졌다라고 한다면 어, 그때는 소득 자료를 증빙해서 어, 서민형으로도 전환할 수 있는 그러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비과세 한도를 초과해서 발생되는 이익이 생길 수도 있는데, 자, 그때는 구 점 구 퍼센트의 세율로 무조건 분리과세 처리를 해주기 때문에 어, 여기서 무조건 분리과세 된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금융소득 종합과세 이자 배당이 이천만 원 초과됐었을 때 다른 소득이랑 합산돼서 다시 세금을 신고하는 이러한 금융소득 종합과세의 이자 배당 소득에 포함되지 않는 특징이 있고요. 자, 그리고 건강보험료도 사실 금융소득과 관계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 대부분 잘 모르시는 경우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자 배당 일천만 원 초과하는 소득 발생되면 어, 사실 건강보험료에도 일정 부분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다만 ISA 계좌에서 발생되는 이자 또는 배당 소득 혹은 ISA 계좌를 해지해서 발생되는 이렇게 무조건 분리과세 처리되는 그 소득에 대한 부분들도 어, 사실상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해당 사항 없고요. 그리고 건강보험료 산정할 때 금융소득에도 포함되지 않는 이러한 특징들 가지고 있으니까 어, 사실 ISA 계좌를 어, 우리가 절세 계좌로 잘 활용해야 되는 부분들은 바로 이러한 세금적인 혜택이 많은 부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ISA 계좌 도대체 누가 가입할 수 있냐? 일단 성년만 되면 누구나 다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 십구 세 이상, 이때는 뭐 소득활동 유무를 묻지는 않고요. 다만 뭐 근로소득이 있는 만 십오 세가 얼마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어, 근로소득이 있는 만 십오 세부터 십구 세 사이의 경우에도 가입이 가능한 어, 이러한 가입 자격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입이 안 되는 경우가 딱 하나 있는데 바로 내가 가입하고자 한 그 연도 기준으로 직전 삼 년 동안 만약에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에 해당되신 분들 경우에는요, 일단은 ISA 계좌에 가입이 불가능한 이러한 특징이 있으니까 이때는 삼 년 동안은 어, 역시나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해당되지 않았을 경우에 한해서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의무 가입 기간에 대한 개념은 아까도 삼 년이라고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이 상품은 만기라는 게 있어요. 만기. 아마 예전에 가입하신 분들이다라고 한다면 만기가 아마도 오 년으로 설정이 되어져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개정이 돼서 만기는 오 년 이상도 가능한데, 자, 실질적인 만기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는 사실상 의무 가입 기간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삼 년만 경과되고 그 다음에 ISA 계좌를 해지하게 되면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만기를 설정하실 때는 만기는 최대한 길게 설정을 해 주셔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만기일이 지나게 되면 자동으로 해지되는 것들은 아니고요. 만기일이 지나서 발생되는 이자 혹은 배당소득에 대해서는 세제 혜택을 주지 않는 그런 특징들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ISA 계좌의 만기는 만약에 올해예요. 올해 만기가 도래되는데, 자, 내가 <laughs> 가입한 예금 상품의 만기가 만약에 삼 년이에요. 자, 그러면 자, 올해 ISA 계좌의 만기가 도래되고 예금은 아직까지 기간이 한참 남았잖아요. 어, 이러한 경우에는 어, 사실상 그 만기일 이후에 발생된 이자 소득에 대해서는 아무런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이때는 만기를 연장하거나 혹은 만기일에 맞춰서 금융상품을 선택을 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납입 한도의 경우는요, 일단 연간 이천만 원까지 납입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최대 ISA 계좌에 납입할 수 있는 최대 한도는 일억 원까지 가능을 하고요. 그리고 올해 만약에 납입하지 못한 금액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건 다음 연도로 이월이 돼요. 그래서 내가 올해 가입을 했는데 올해는 뭐 돈이 없어서 아무 자금을 납입을 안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일 년이 경과되게 되면 어, 이때는 자, 작년에 납입하지 못한 이천만 원에 대한 부분도 어, 다시 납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 납입하지 못한 금액에 대한 부분들도 다음 연도까지 이렇게 납입 가능하다라는 이러한 특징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사실상 여러분들이 지금 가입해서 오 년 정도의 시간을 그냥 이렇게 방치한다라고 하면 이때는 일억 원에 대한 어, 금액을 한꺼번에 납입할 수 있는 어, 이러한 뭐 통장이 하나 만들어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따라서 오 년 경과됐을 때 최대 일억 원까지 납입 가능하니까 어, 굳이 가입을 안 할 이유가 전혀 없거든요. 어, 사실 그래서 먼저 가입해 두시고 그리고 나서 활용 방안들을 고민을 해 주시면 되는데, 자, 근데 한번 가입을 하려고 봤더니 도대체 어떤 상품들을 가입해야 될지 난감한 경우도 아마 있을 수 있습니다. 어, 따라서 우리가 ISA 계좌를 가입하기 전에는 그래도 ISA 계좌의 유형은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여러 가지 유형 중에 단 하나만 선택해서 가입이 가능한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ISA 계좌 유형 첫 번째로는 중개형. 자, 중개형에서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것은 국내 상장 주식에 대한 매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나는 국내 주식에 대한 거래를 반드시 해야 된다. 그리고 세제 혜택도 얻기 위한다라고 한다면 이때 선택해야 될 금융상품은 바로 ISA 계좌 중개형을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ISA 계좌 중개형을 은행 가서 가입하고자 한다면 일단은 잘못 가신 겁니다. ISA 계좌 중개형은 금융회사 중 어, 증권사에서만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중개형 개설하실 분들은 증권사에 어, 방문하지 마시고요. 요새 핸드폰으로 다 되잖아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간단하게 계좌 개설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신탁형의 경우는 뭐 펀드, 이티에프, 예금, 뭐 다양한 금융상품들 가입할 수 있는데, 자, 신탁형을 선택하신 분들의 주된 특징은 바로 예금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따라서 예금으로 안전하게 운용하면서 삼 년 동안 세제 혜택을 반복적으로 받고자 하시는 분들, 이때는 선택할 것은 ISA 계좌 신탁형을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근데 왠지 신탁형은 은행에서만 팔 것 같은데, 자, 증권사에서도 신탁형에 대한 가입이 또 가능합니다. 그러면 증권사에 판매되는 신탁형에는 예금이 없냐? 예금이 있습니다. 어, 따라서 뭐 신탁형을 선택하실 때는 뭐 증권사 혹은 은행에 ISA 계좌 신탁형을 가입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일임형의 경우는 그냥 맡기는 겁니다. 어, 맡기는 거예요. 누군가가 대신 나의 돈을 굴려주는 형태. 이게 일임형인데, 일임형의 경우는 뭐 증권사 또는 은행에서 자유롭게 가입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제 수수료에 대한 부분들로 있어서 한번 차이를 비교해 보면, 일단은 중개형이 일단 수수료는 가장 낮고요. 그 다음에 신탁형, 그 다음에 일임형 순서대로 각각의 수수료에 대한 차이가 일정 부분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개형과 신탁형의 경우는 여러분들이 계좌에 돈을 넣어두고요. 그 다음에 상품을 선택해서 직접적으로 운용해야 되는 특징 가지고 있고요. 일임형은 사실 뭐 투자 전문가에게 어, 이렇게 위탁하는 거기 때문에 어, 사실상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금융상품을 선택할 필요는 없다. 어, 따라서 한 가지 유형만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떠한 금융상품을 가입해서 운용할지가 먼저 결정이 되면 그리고 나서 각각의 유형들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ISA 계좌도 자, 이전 제도라는 게 있는데요. 네, 내가 과거에 만약에 신탁형을 가입을 했는데 사용을 전혀 안 하고 있었어요. 근데 나는 ISA 계좌 안에서 국내 주식 혹은 이티에프 투자를 조금 적극적으로 하고자 한다면 이때는 ISA 계좌 중개형을 선택하셔야 돼 있는데, 자, 그러면 자, 중개형을 가입하기 위해서는 ISA 계좌 신탁형을 해지를 하면 될까요? 아니면 그냥 이전 작업을 통해서 금융회사만 바꾸면 될까요? 정답은 일단 이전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이전 신청은 어디서 해야 되냐? 내가 원래 가입했던 금융회사에서 해야 되냐? 아니면 자, 옮기고자 하는 그 금융회사에서 해야 되냐? 정답은 옮기고자 하는 금융회사에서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신탁형에 가입했다가 중개형을 가입한다라고 한다면, 자, 중개형을 가입할 금융회사의 앱에 접속하시게 되면 어, 일단은 ISA 계좌 어, 이전 신청 탭이 있고요. 어, 그때 이전용으로 신규 개설한 다음에 이전 신청하시게 되면 ISA 계좌 신탁형에서 중개형으로 이렇게 전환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자, 이전을 하기 위해서는 신탁형에서 가입된 금융상품은 아쉽지만 모두 다 현금화 시켜야 돼요. 그래서 예수금의 상태로 이전 가능한 특징 가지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내가 선택한 유형이 내가 투자하고자 하는 금융상품과 맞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ISA 계좌를 굳이 해지할 필요 없습니다. 해지하게 되면 납입 한도만 줄어들게 되고 또 의무가입기간 삼 년도 또 채워야 돼요. 그래서 절대 해지하지 마시고 차라리 이전해서 이렇게 활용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점 기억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이전은 신규 가입이 아니라 그냥 ISA 계좌의 메이커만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신탁형에서 중개형으로 메이커만 바꾸고 금융회사만 전환하는 거기 때문에 해지해서 이전하는 그러한 제도는 아니다라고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